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이번 영상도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과 오늘의 관심 종목 공유 영상이고요. 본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네, 첫 번째 피드백 종목은요. 제가 어제도 설명을 좀 드렸었던 어, 차이 커뮤니케이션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십이월 구일 이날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예, 손절 가능가 이탈하지 않고 매수 가능가 부근에서 다시 한번 좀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나서 그 다음, 다음, 어, 그 다다음 날에도 십구 점 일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십육 점 영사 퍼센트, 그리고 예, 오늘까지 보시는 것처럼 십육 점 일육 퍼센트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어, 차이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머스크의 X 이메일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어요. X의 이제 공식 대행사란 부분이 좀 수혜 기대감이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이런 그 종목들은 직장인분들에게 좀 맞는 길목 지키기 매매가 좀 가능한 종목들로 좀 드리고 있어요. 거래량이 없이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는 동안에, 잠시만요. 예, 횡보하는 동안에 직장인분들은 대부분 여유 시간을 통해서 매매를 좀 하시죠. 그러면 이런 날을 선택을 하셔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시간에 내가 매수 가능한 이런 라인들을 드리고 있고, 매수 가능하게 편하게 좀 매매하시고 나서 슈팅을 줄 때 분할 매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예, 퓨런티어고요. 어, 퓨런티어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어, 십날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. 차트적으로 설명드렸었던 부분도 거래량이 없으면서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하락을 막으려고 하는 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때 전고점까지 한 번 정도 쉽게 좀 시도를 하러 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십사 점 삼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퓨런티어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테슬라 자율주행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고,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좀 성향을 좀 봤을 때 어, 아직 이제 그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죠. 이제 다음 달로 좀 예정이, 그 취임식이 좀 예정이 되어 있는데, 아직 이제 정치적으로 힘이 없는 상황에서도 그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, 자율주행 차 관련된 부분은 사고 시 어 이제 그 신고 의무화가 예, 좀 뭐 폐지 권고를 좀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분명히 정치적인 그런 힘이 생긴다고 하면 뭐 정책을 말, 만들던지 아니면 정책을 없애든지 자기 회사 위주로 예, 좋은 쪽으로 예, 좀 이제 그 정책이나 이런 그 정책도 만들 수도 있고 바꿀 수 있는 그런 성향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생각이 들어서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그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, 그리고 일론 머스크 관련된 이런 회사들, 로봇, 자율주행, 뭐 항공, 그리고 이제 전 이제 그 트위터죠. X, 그리고 뭐 에이아이, 뭐 의료 진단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좀 포트에 넣어두시고 보셔야 된다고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예, 퓨런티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-, 어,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은 예, 에스오에스랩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어요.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살짝 좀 윗꼬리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어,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퓨런티어와 함께 자율주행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었고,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크게 부각이 됐었던 부분은 미국과 중국 갈등으로 중국의 수출 금지 제한 목록에 라이다가 좀 포함이 됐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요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현대차 그룹 출시 예정인, 어, 모바일 로봇에 라이다를 독점적으로 공급해가지고 연말 연초에 양산이 시작될 예정이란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고, 그 라이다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의 이제 핵심 부품이죠. 예, 쓰리디 이제 비전 그 센서를 공급하고 있고, 예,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로 국내에서 라이다를 직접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하는 유일한 업체로 좀 알려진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예, 아티스트, 예, 스튜디오, 아, 스튜디오가 아니라 잠시만요. 예, 같이 좀 가는 종목이죠. 예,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예, 십일 일이에요. 십일 일 이날 지난 이제 십이월 십일일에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급등을 하면서 오늘까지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뭐 아티스트 스튜디오 그리고 아티스트 그 유나이티드 이 종목 같은 경우 한동훈 이제 관련주, 뭐 이정재 이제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서 좀 보시는 것처럼 오늘 장중에 드렸었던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 십삼 일에도 드렸었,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이죠. 오늘 아홉 시 사 분경에 팔 퍼센트대 매수가를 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 팔 퍼센트대 매수가를 드렸으니까 약 추가적으로 이십일 퍼센트, 이십이 퍼센트 급등을 한, 예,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십이월 이, 어, 십이월 십삼일이죠. 예, 십이월 십삼일 지난 금요일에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만약에 이제 지난 금요일에 저희가 여기서 드렸었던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하시면 오늘보다 더 엄청난 큰 수익이 좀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현재 이제 문자나 전화로 많이 좀 고민하시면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전화를 주시고 문의를 좀 주고 계세요. 그런데 이렇게 망설이고, 망설이시는 시간에 좋은 종목을 놓치실 수가 있어요. 저는 정말 이번 기회가 좋은 기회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용기 내셔서 그냥 오시, 오셔서 수익적인 부분이나 공부적인 부분, 그리고 애프터 서비스 같은 경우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마음 편히 오셔서 수익 내시고 공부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이제 다른 이제 그 리딩 방에서 어, 큰 피해를 좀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최근에 좀 많이 오셨는데, 어, 진작에 좀 왔어야 됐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. 뭐 수익적인 부분이나 공부적인 부분, 그리고 이제 애프터 서비스 피드백 같은 경우도 정말 대, 어, 대부분 다 만족들을 해주고 계시니까, 어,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오셔서 함께 수익 내시고 공부해봤으면 좋겠어요. 어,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예, 가온칩스고요. 어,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제가 분봉상에서 좀 장중에 좀 뽑아놨었던 종목이었는데, 제가 요 부분에서 이렇게 횡보를 박스권을 만들고 좀 횡보를 할 때 좀 뽑아놨었어요. 근데 이제 장 마감하면서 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, 그래도 좀 보셔야 되는 섹터라 좀 생각이 들어서 좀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니까 지금 현 자리가 좀 높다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요런 자리들 예, 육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눌림을 줬다가 다시 한번 좀 가는 그런 그림을 좀 그려보시고 계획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왜 제가 오늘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냐면 엠디에스테크 같은 경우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좀 윗꼬리를 좀 많이 단 모습을 좀 보여줘서 이미 시세가 좀 한번 나왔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관련주로 이제 그 가온칩스를 좀 설명을 드리는데, 어, 엠디에스테크 같은 경우는 오늘 그 손정의 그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이죠. 미국의 이제 그 백조 원대 대미 투자 계획을 그 전달 예정이란 부분이 좀 부각이 됐어요. 엠디에스테크 같은, 엠디에스테크 연결 회사 같은 경우는 일본의 이제 소프트뱅크와 예, 이제 그 사물 인터넷 관련된 부분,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원격 검침 분야에서 시장을 그 확장하기 위해서 엠오유 업무 협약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계속적으로 좀 됐었던 종목이었고, 오늘 같은 경우 부각이 됐죠. 그러면 이제 투자 계획 전달할 예정이란 부분이 전달을 한다는, 전달을 했다라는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소프트뱅크 에이아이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예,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엠디에스테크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엔비디아 관련주로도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예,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관련주인 예, 가온칩스 같은 경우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소프트뱅크 관련주로 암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부각이 됐었죠. 이제 그 소프트뱅크 산하에 있는 영국 이제 반도체 설계 회사죠. 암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이제 암의 디자인 그 파트너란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가온칩스인데요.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요 부분 엠디에스, 엠디에스 테, 어, 테크처럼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이제 그 에이지아이 이제 그 범용 그 인공지능 관련주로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손정의 이제 소프트뱅크 회장 같은 경우 정말 십 년 안에 인간보다 이제 일만 배 똑똑한 뭐 인간 그 인공지능이 좀 이제 그 등장할 수 있다고 좀 얘기를 하면서, 나는 이제 그 범용 인공지능을 위해서 예, 뭐 태어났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하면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함께 좀 보시고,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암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에이디 테크놀로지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보시면 가온칩스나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거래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주가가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범용 인공지능 이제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암 관련주로 예, 이제 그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 이미 상승을 많이 했죠.
예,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줬는데, 같이 이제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에이디칩스랑 그 에이직랜드랑 함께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범용 인공지능 관련주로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의 인수합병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다음 종목은요. 예, 네페스 아크고요. 네페스 아크 같은 경우도 범용 인공지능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었는데, 이제 저점을 잡고 거래량이 없음에도 살짝 좀 머리를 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. 이런 자리에서 갑자기 대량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급등을 했다가, 예, 윗꼬리가 좀 길게 나오는 모습, 어, 잠시만요. 급등했다가 음봉이나 양봉으로 이런 모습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좀 가는 모습도 좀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네페스 아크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봐요. 아, 그리고 이 부분 이제 현재 그 연말 할인 이벤트를 진행 중이에요. 약 십칠 퍼센트 추가 할인된 금액으로 가입하실 수 있으신 부분이고, 일 대일 이제 실시간 개인 케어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어요. 어, 십이월 이제 한 달만 하고 마감할 예정이고, 그리고 이제 그 요 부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는데 그냥 입금만 하시고 문자를 보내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제가 이제 번호를 몰라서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입금하시고 나서 이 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이제 저희 커뮤니티로 입장하실 수 있는, 예, 방법을 좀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